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애타게 기다렸던 오빠야가 돌아왔고요. 황영웅시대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10월 27일 제가 저녁에 우연히 발견했어요. 우연히 발견했는데 저희 쇼츠 영상 하나가 날라갔더라고요. 삭제됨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뭐지? 내가 안 했는데 깜짝 놀라서 제가 구글 메일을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황영웅 TV로부터 제가 경고를 받았더라고요. 근데 그전 때 이미 제가 경고가 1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로서는 굉장히 예민했어요. 그리고 경고가 두 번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면 세 번째는 바로 제 채널 자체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이었을 때는 내가 한 번 실수를 해도 괜찮지만 두 번인 상태에서 혹시라도 실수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어디인가에서 저한테 그런 경고가 날라오면 채널 자체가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필코 황영웅 시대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내보냈습니다. 경고 2회로 방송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내보냈어요. 근데 눈치 빠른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좋은 댓글을 많이 주셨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하셨을 거예요. 황영웅 TV 관계자나 또 소속사 관계자 어떤 분이라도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 그런 댓글을 주신 걸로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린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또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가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주셨는데 이제는 오빠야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나만 믿고 따라와 그랬는데 제가 경고를 두 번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이 채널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계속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두 번째 영상을 보내드렸죠. 뭔가 여러분들이 잘못하면 엉뚱한 방향으로 이 이야기를 진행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가 제 탓입니다 하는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어요. 모두가 제 탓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거 맞아요. 맞고요. 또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황영웅 시대는 뭐 특별히 잘못하진 않았어요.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특별히 잘못하지 않았는데 이런 경고를 받았다. 그래서 원망을 하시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결국은 따져보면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쪽에서 남의 것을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응원한답시고 그 영상 화면을 쓰는 거지만 그 영상을 만들고 하신 분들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응원한다는 거 빼고 보면 남의 영상을 도용해서 쓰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거예요. 황영웅 시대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것 조금 잘못한 걸 가지고 경고를 줘 채널에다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황영웅 시대 전화번호도 있는데 거기다 얘기해서 그거 하지 말라고 좀 하지, 그렇게 사무적으로 그렇게 처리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황영웅TV 입장에서 보면 어딘가 이렇게 가서 봤을 때 내 저작권을 도용한 사람들이 이렇게 쭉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신고를 눌렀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자꾸 카페로 신고를 하시잖아요. 이런저런 신고를 하셨을 때 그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화면들이 있어요. 저도 이렇게 보면 어떤 분이 저의 영상을 그대로 가져다 써가지고 일치율 100%도 있어요. 그랬을 때 이분들은 모르고 제가 올린 그 영상을 누르고 신고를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폭파됐냐 그러면 그분들은 아마도 2회 경고가 있었는데 본인이 내가 2회 경고 받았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채널이 없어진 거고요. 저는 1회를 받고 나서 굉장히 조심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저 경고 1회 있어서 조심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콘서트 영상 좀 올려주세요. 그랬을 때 그거 좀 못 올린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저 역시도 소형 채널 날라가도 그렇게 억울하지 않은 그냥 재미로 시작하신 그런 채널에 가서 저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쨌거나 해결은 잘 되었고요. 공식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이게 걸리면 그 유튜브 측에서 그게 와요. 그 채널 그 이메일이 와요. 이메일 골든보이스 94 이메일이 저에게 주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 메일을 통해서 제가 귀하에게 이런 피해를 끼쳤습니다. 제가 무지해서 몰라서 이런 짓을 했으니까 한 번만 선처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쪽 입장에서 보면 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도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긴 했지만 이분을 통해서 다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한 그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 콘서트 영상 안 내보내려고 얼마나 노력했어요. 이거 자꾸 화면 안 내보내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시작 전 시작 후 무대 장치 정도 아니면 그 우리 관객들의 동향 이것만 이제 알려드렸는데 저도 어느 순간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른 팬들이 여기로 올려오게 하려면 티저 영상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영상들 정도를 공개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런 건데 그 판단은 내가 할 게 아니에요. 그 판단은 내가 할 게 아니고 이 기획을 한 기획사가 판단할 일이지 그분들이 싫다 그러는데 제가 계속 그걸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서 연애사에서도 그래요. 싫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옛날에는 뭐라 그러냐면 싫어요 좋으면서 괜히 저러지 그러고 계속 대시하면 됐어요. 근데 지금은 싫어요 했는데 따라가면 <laughs> 스토커로 굴리잖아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쪽에서 내 영상 퍼나르지 마 그랬는데 홍보해 달라고 저한테 부탁한 적 없어요. 근데 제가 그 영상을 일부를 노출시켰는데 조금 섭섭한 마음은 있어요. 제가 10월 25일자 영상을 올린 거고 10월 27일에 경고를 받았는데 우리 콘서트 영상이 아니었어요. 웅여의 세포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잘못했다. 아, 오빠가 돌아왔다. 맞네요. 오빠가 돌아왔다 였어요. 근데 이제 날짜가 비교적 지났기 때문에 어떤 영상을 제가 올렸던 것 같아요. 근데 노래를 올렸는지 뭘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했는데 하여튼 거기에 대해서 삭제가 됐기 때문에 정확한 건 모르고 8월 달에 경고를 받았던 거는 그것도 우리가 8월 15일에서 8월 17일까지 팬미팅을 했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걸린 거고, 아마도 그때가 황영웅 TV가 그 팬미팅 영상을 공개하기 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긴 것 같고요. 이번에도 지금 콘서트 영상을 전혀 공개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52초짜리지만 공개를 했어요. 그런데 그럼 왜 소형 채널들은 괜찮으냐? 그 사람들은 경고 1회기 때문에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내 경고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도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 이제 유튜버들끼리 이렇게 통화를 했거든요, 그동안. 그랬을 때 구글 메일을 안 보고 계시더라고요. 다들 구글, 이 유튜브를 하면 기본적으로 구글 측에서 어떤 메시지가 오는지를 계속 유의주시 해봐야 돼요. 근데 안 보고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나는 가끔씩 그거 올리기 때문에 구글하고 아무 상관이 없었기 때문에 몰랐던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럼 어떻게 알았느냐, 이 사실을. 저도 생초보잖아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영상만 올리고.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 수익형으로 전환했는데 어느 순간은 반복 콘텐츠를 사용으로 제가 수익이 정지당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정규 앨범 할 때 여러분들이 너무 심심해 하시니까 제가 옛날 영상을 갖다 올려드렸어요. 쇼츠를. 그랬더니 그게 이제 반복으로 옛날 영상 재사용했다, 컨텐츠 재사용했다 이래가지고 또 이제 정지를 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 신청을 또 했어요. 구글 측에다가 얘기를 하면서 내가 지금 구독자가 72,000인가 그때 그렇게 됐거든요. 구독자가 72,000이고 이걸 하는데 이렇게 수익이 거절되면 내가 이 채널을 유지할 수가 없다. 그렇게 항의성 비슷하게 했어요. 내가 지금 6개월째 수익을 못 받고 있는데 이 일을 내가 계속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거기서 수익을 승인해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더 조심을 하는 거죠. 저작권에 걸리지 않고 이렇게 조심을 했는데 어떻게 표시가 됐느냐 하면 구글 측에서요. 저작권에 걸리긴 하지만 이것은 제가 올린 영상의 수익이 저작권자에게 돌아가고 내가 수익을 못 받을 뿐이지 채널에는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이렇게 구글 측의 답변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올렸는데 그거는 구글 측의 이야기고요. 황영웅 TV 측에서 보면 내가 영상을 공개하기 전에 네가 먼저 공개했어요. 짧은 거지만.
그래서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누구는 아직 살아남고 누구는 걸렸어요. 그렇다는 것은 저에게 경고가 누적돼 있는 사람은 걸린 거고 경고 누적이 없었던 사람은 살아남은 거고 그 차이지, 어떤 채널은 죽이고 어떤 채널은 살리려고 그렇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절대 안 되는데 자꾸 주변에서 그런 얘기가 돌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누군가가 얘기를 하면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신생 채널들은 첫 번째 경고이기 때문에 자기가 경고받은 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채널이 만약에 삭제가 됐다 이러신 분들은 두 번째 경고가 있었는데 본인이 그걸 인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 번째 경고를 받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는 첫 번째 경고에서 조심을 하다가 두 번째 <laughs> 경고에서 깜짝 놀라서 <laughs> 이제 그런 조치를 했고요. 결국은 그쪽 측에서 어저께 밤에 메일을 주고받았어요. 메일을 주고받아서 이렇게 조치를 해줘가지고 한밤중에 두 건 다 철회하셨다. 이제 없었던 걸로 하자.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뒤로 해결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서 구글에서 시키는 대로 골든보이스 구사에게 메일을 보내서 거기서 답변을 받아서 이렇게 처리하는 그런 절차를 거쳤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런 말씀을 안 드리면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황영웅 시대는 응원을 열심히 해주니까 봐주고 누구 채널은 뭐 안 봐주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절대 그런 거 아니라는 점, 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하고요. 제가 <laughs> 이걸 안 하다 보니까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하고 카페 들어갈 때도 너무 편해요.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나오고 관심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관심이 뚝 떨어지고, 제가 이제 여행을 며칠 갔다 오고 이러면 관심이 뚝 떨어져요. 감이 딱 떨어져 가지고 못 하겠더라고요. 저 역시 이제 이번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전 때는 여러분들에게 뭐를 전달해 드릴까 카페 가서 샅샅이 뒤져봐요. 근데 뒤져볼 필요도 없잖아요. 어차피 나 안 할 건데. 그리고 이게 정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정보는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에 맞게 해주면 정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건 그냥 쓰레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까지 정보는 전달 못 해드렸고요. 근데 그 와중에 뭐 그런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대구에 대해서 응원 좀 해달라 이래서 제가 쇼츠 영상을 올려드리고, 지금 쇼츠 영상은 되게 지웠습니다. 그냥 재미로 했던 그런 영상들이 어쩌면 불법 영상일 수도 있다. 그렇게 해서 영상을 많이 지웠고요. 어제 그 저한테 전화하셨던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가수님을 지켜줄 그 어떤 채널이 필요한데 제가 그 적임자가 아닌가, 라방을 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은 해봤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여러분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러기도 하시고 그러는데 제가 사실은 조금 두렵습니다. 채널이 많이 크는 거는 제가 두려워요. 그냥 저는 가늘고 길게 이렇게 여러분들과 가는 것을 원하는데, 진짜 가수님을 위해서 한다 그러면 채널을 더 키워야 되겠죠. 구독자를 더 많이 늘리고 더 많은 홍보 활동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좀 <laughs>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는 제가 뭐 하고 있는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근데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 황영웅 시대가 재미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기회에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팬튜브 하시는 분들이랑도 소통을 좀 했어요. 소통을 좀 하면서 우리의 서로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그런 기회가 됐고요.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우리가 그냥 가수님을 응원한답시고 그냥 막무가내로 영상을 찍어 댈 것이 아니라 영상 찍어서 이렇게 배포할 것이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체계적이고 그런 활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여성분들 대부분은 비수익이에요. 그죠? 남성분들은 수익형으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그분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수익형으로 전환을 해라. 수익형으로. 수익을 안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러시는 것 같아요. 팬이 돈 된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거부 반응을 많이 나타내세요. 근데 저도 이제 지난번에 7만 넘었을 때 창원인가 대전에서 남성분 유튜버들이랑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됐는데 왜 수익형으로 전환 안 했냐, 콘텐츠가 그렇게 좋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랬을 때 제가 아, 이제는 10만 갈 때까지 그냥 가볼 겁니다 그랬더니 돈 안 되면 유튜브 왜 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랬는데 제가 팬으로서 좀 마음이 좀 찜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제가 이제 수익형이 돼서 느낀 게 뭐냐 하면 많은 돈이 아니지만 저에게 돈이 주어진다는 게 굉장히 재미가 있더라고요. 재미가 있어서 제가 다른 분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일부러 그럴 필요는 없지만 내가 그냥 수익형으로 전환해 놓고 내가 활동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돈이 조금 생기잖아요. 근데 어떤 분 그러더라고요. 세 달에 15만 원, 100불 번대요. 100불 단위로 이렇게 지불해 주는데 세 달에 그 정도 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라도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냥 날리는 것보다는 수익형으로 전환해 놓고 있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했고, 하여튼 이런 계기로 전화위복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이틀 쉬기 때문에 좀 심심하셨죠? 심심하시면서 황영웅 시대를 좀 지켜줘야 되겠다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신 것 같고, 저도 여러분들이 저의 채널을 얼마만큼 많이 사랑해 주시는지를 알게 됐고요. 우리 또 그 팬튜버들끼리 이렇게 뭔가 더 발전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어떻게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유튜브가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뭣도 모르고 그냥 영상만 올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세상이 점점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황영웅 시대를 지키고 여러분들을 지키기 위해서 조심조심 유튜브에서도 더 많이 공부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